어, 이상하네요. 이 정도 했으면 잠들었다가도 깨났을 낀데.
입항 절차가 어떻게 되죠?
그 모든 선박은 한계 진입 시에 입항 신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. 그 입항하기 전에 검역소와 세관, 해양경찰에서 조사를 먼저 받아야 돼요.
한 번 더 불러보죠.
계속 이래 응답이 없으면 경비정을 보내서 알아보는 수밖에 없습니다. 부산 해경입니다. 응답하신 분은 책임자십니까?
조타실입니다.
조타실 누구십니까?
선자요.
예, 실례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?
김호철이요.
혹시 환자가 있습니까?
없습니다.
헬멧, 방탄조끼, 개인화기 다 갖추고 들어갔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방독면 방호복도 갖췄습니까?
그거까지는 미착용 상태일 낀데.
철수시켜야 합니다. 감염의 위험이 있습니다.